안녕하십니까, 송암여행입니다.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에 위치해 있는 구릉릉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구릉릉 숲길입니다. 이 아홉 개의 능을 다 돌아보기 위해서는 한 두 시간 정도 이 숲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. 이 구릉릉 숲길도 아주 아름답고 좋습니다. 지금은 이제 구월 중순 날씨지만 여름 봄도 좋지만 가을에 단풍이 지고 낙엽이 질 때 그때는 아주 아름답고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숲길입니다. 요 위에 바로 능이 하나 있습니다. 두 번째 능입니다. 우리 첫 번째 능 이성계 태조 묘를 보고서 지금 저 두 번째 능에서 숲길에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소나무가 아주 종류들 많습니다. 비고 난데 막 그쳤는데 술 향기 냄새가 아주 진합니다. 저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더구나 흙은 흙길입니다. 무슨 매트리스 같은 거 절대 깔지 않았습니다. 순수 흙길하고 이제 모래하고 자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맨발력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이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. 이쪽 길은 전 아홉 개 능을 보기 위해서 가는 숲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Thank you.